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그 방법이 십계명의 10가지로 요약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타락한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십계명을 다 지키기가 어려워요. 그렇다면 십계명을 모두 지킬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십자가에서 받아야 할 영원한 벌을 모두 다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이 우리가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랍니다. 기억하세요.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우리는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십계명을 모두 지킬 수 없는 나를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셨으니 감사해서 더 열심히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이렇듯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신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더욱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십계명을 더 잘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요리문답 85문 86문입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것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속의 유익을 전달하시는 모든 외적인 수단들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구원의 은혜인데 이 은혜로 인해 우리는 복음 안에서 제시된 대로 구원을 얻기 위하여 예수를 영접하고 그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퀴즈입니다. 십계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선생님께 문자로 보내주세요.